아또 당신이 군 무슨 일이죠 아, 난 그런 일안 하는데 <laughs> 이봐, 번 아, 새벽에 떠나 죠수베리 먹을 당근은 요꽉 잡아요 빨리 달릴 거니까 오, 내려놔요 새로 지댔거든요 시골에서 자라서 잘 모르나 <laughs> 근데 왜 여왕님이 한여름에 폭설을 일으킨 거예요? 어, 잠깐 만난 지 하루 된 남자랑 약혼을 했다는 말이에요? 잠깐만 아, 지금 그러니까 바로 그날 만난 남자랑 약혼을 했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? 부모님이 낯선 사람 조심하라고 안 했어요? 아 그래요? 어디서 왔는데요? 좋아하는 음식은? 쓰친 이름? 오, 눈 색깔은? 말 그만해. 무 먹어봤어요? 오, 그 남자 식성이 마음에 안 들면, 오, 오, 그 남자 코딱지 파는 게 역겨운. 먹기도 오, 하죠. 오, 진정한 사랑 만나. 아니요. 하지만 전문가 친구들은 오, 있죠. 말 그만해. 스펜. 달려. 어서! 늑대야, 나한테 맡겨요. 당신은 떨어져서 늑대밥이 안 돼. 당신의 판단을 못 믿. 미... 그날 만날 약혼하는 여자잖아요. 우와! 명령을 n 어쪽이을요 l e next to give your swan. But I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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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 could not 아 n d e r s t a n d a n 솔직히 하도 되어서 평생 다시는 아무도 도와주고 싶지 않아 그녀가 죽으면 어떡해요? 할수 없지 뭐 하지만 죽으면 새설을못 챙기잖아요 어떨 땐너 마음에 안 들어 기다려봐요! 같이 갈게요 <laughs> 음. 완전히 어붙어버렸네 여왕님이요? <laughs> 이 위쪽이라고 봐야겠죠?